색깔 다른 것들로 <laughs> 여섯 마리 모았더니 어떻게 조합해도 참 아름답네요. 이거 보시면 그냥 <laughs> 왜 이렇게 이쁘니? 방향도 나란히. 야, 이 좁아 터진 데 세 마리가 있으면 좀 불편하지 않나? <laughs> 우리는 아침에 놀아서 그런지 피곤한가 봐요. 눈을 깜빡거리고. 황곰이는 오늘은 조금 공을 갖고 놀라고 노력을 잠깐 하다가 예, 포기해버려요. 역시 코 주름에 진물이 잡힌 게 어, 결정적인 것 같고요. 우리 흑곰이, 우리 흑곰이는 아까 제일 열심히 노는 그런 아이였기 때문에 지금 야야 너 거기 있는 거 찍으려고 했는데 다시 네가 나와버리면 어떻게 되니? 다시 들어가, 빨리 다시 들어가. 다시 오리야, 다시 다시 올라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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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. 자, 올라가요. 그래, 거기 있으니까 얼마나 좋아. 너 야, 흑곰이 가리지 말고 엎드려 엎드려. 오리야, 납작 엎드려. 오리야. 아, 이 말 안 듣는 오리 어떡할까 이거. <laughs> 우리 흑곰아. <laughs> 아빠는 나가야 되지요. 우리 아빠는. 아, 이쁜이들. 하여튼 집 잘 보고 있어, 아가들.